혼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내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스킵하셔도 좋습니다. 아직 보고 계시다면 주목! 주식 종목 추천부터 주식 투자 교육까지 청개구리 투자클럽.
청개구리 투자클럽의 전문가 권현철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한국가스공사입니다. 한국가스공사. 한국가스공사 이제 기업 개요부터 잠깐 살펴보시면은요. 천연가스 도입, 판매, 그다음 해외 천연가스 생산지로부터 엘엔지를 도입, 그다음에 뭐 해외 합작법인 또 설립을 했고, 엘엔지 터미널 보수, 뭐 이런 시운전 이런 걸 하고 있고요. 최근에 가스공사가 주목받는 이유는 아무래도 배당주이기 때문입니다. 배당을 좀 많이 주는 기업이고요. 그 최근에 뭐 배당주라든지 가치주 이런 것들이 주목받고 있는데 그쪽 관련해서 이제 굉장히 섹터에서 저평가된 종목이고 대표적인 경기 방어주 종목이죠. 그 다음에 뭐 수소경제랑도 관련이 있는데 아마 이 차 수소경제 로드맵이 발표되면 그것도 관련해서도 아마 많이 갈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방어주 종목이라는 거 주목받고 있죠, 최근에 와서. 그 다음에 이제 무엇보다도 펀더멘탈이죠. 유가 상승이 굉장히 기여를 많이 할 가능성이 큽니다. 원자재 가격이 많이 올라갔고 그랬는데 사실 철강이나 이런 것들은 그동안 많이 올라갔죠. 철 가격이 올라가면 철강주들 많이 올라갔는데 가스공사 같은 경우는 정부 기업이고 하니까 아무래도 그 단가를 많이 올리기가 쉽지 않은데 그런 부분이 실적에서 좀 반영이 안 됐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가스 가격이 워낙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이제 하반기부터는 그, 그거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면서 이제 배당 같은 경우도 올해 한 천삼백 원 정도 나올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고 실적에서 이제 이런 부분이 반영이 되기 시작하면은 이제 아무래도 실적이 굉장히 개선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제 전체 대비해서도 코스피에 따른 철강이라든지 이런 소재 산업주들의 어떤 상승에 비해서는 굉장히 저평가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주목받는 기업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제 한전 같은 경우도 이제 마찬가지지만 가스공사 같은 경우도 이제 원전 테마로도 이제 그 한, 그 좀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지 않았습니까? 근데 가스공사는 유일하게 지금 배당 방어주이면서 뭐 원자재 가격과 관련이 있는데 저평가된 기업이기 때문에 올해 실적이 상당히 좋아진다고 본다면 지금이 그 굉장히 저평가된 국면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 에, 그 다음에 보시면은 뭐 그 실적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렇고 재무구조도 굉장히 건실한 기업입니다. 뭐 작년에 조금 코로나 영향을 안 좋긴 했지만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차트 보시면 이제 최근에 이제 급반등이 나왔죠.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주봉 보시면은 이제 원형 바닥이 좀 완성이 되면서 올라오는 모양이고 이제 굉장히 자리가 좋아진 자리입니다. 거래가 많이 터지고 있죠. 물량을 많이 걷어가는 모습입니다. 월봉상으로 보셔도 예, 굉장히 싼 구, 구간이죠. 굉장히 많이 내려왔습니다. 지금 하단이 내려오면서 그러니까 거래가 대량 거래가 터지고 있기 때문에 보통 이런 경우 이 박스권 하단 한 오만 원 정도까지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데 길게 본다면은 뭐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원형 바닥의 이 끝 지점이 오만 원이기 때문에 한 오만 원대까지는 반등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물론 그거는 이제 조금 더 있어야 되지만은 지금으로 봐서는 조금 이제 가격이 중장기로 봤을 때 싼 구간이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많이 올랐죠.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인데 이십일 선이 위치하고 있는 선이 지금 보시면은 좀 낮습니다. 삼만 한 삼천 원대 정도 되는데 어 제가 보기에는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에서 한번 매입하시는 것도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단기적으로 대량 거래 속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럽죠. 아무래도 최근에 기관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외국인도 같이 샀죠. 둘이서 같이 샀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강하게 올라왔고 뭐 대형사입니다. 자본금 사천오백억짜리 회사고 굉장히 큰 회사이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대형주 묻어둔다 생각하시고 삼만 오천 원대 정도까지 조정받았을 때 한번 들어가셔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가스공사 소개해드렸고요. 에, 뭐 가스공사처럼 이런 그 기업 기본적인 기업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좋고 또 하반기가 더 기대되는 이런 종목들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이름하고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가스공사처럼 그 실적 부분이 아직 반영이 안 된 저평가된 숨은 좋은 종목에 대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가스공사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